유럽의 최동쪽 나라, 유럽 방어선에 해당하는 키예프 공국은 1240년 12월에 몽골과 타타르 원정대 패망하면서 초토화된 키이우는 중심지 지위를 당연히 잃겠죠. 그리고 거의 200년 동안 버려진 상태가 되는데 이 시기에 코자크인들이 이주하면서 서서히 이제 회복되긴 합니다. 그런데 킵차크 칸국이 들어서면서 드네프르강 주변 흑토지대에서 다수가 동쪽의 모스크바로 이동하면서 현재의 동슬라브의 중심지가 바뀌죠. 물론 폴란드 방향으로 이동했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바로 이걸 이제 계기로 해서요. 현재 우크라이나 사람들은 우크라이나가 동슬라브의 중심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요. 러시아는 무슨 소리냐. 13세기부터 서서히 모스크바가 중심이었는데 당연히 러시아가 동슬라브의 중심이다. 이런 역사적 배경을 가지고 서로 다투고 있다. 이렇게.